대치동에서 제일 빨리 오 다시 일을 들어가는 학년은 몇 학년이에요?
네. 오 다시 요새는 일 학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일 학년은 머리가 안 컸는데 <laughs> 오 다시 일은 해야 되고 어렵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사실 일 학년이 어, 일 학년이 아까 말씀드린 일 학년은 사실 디딤돌이 맞는 나이인데 또 쎈을 하라고 하니 뭔가 이게 딜레마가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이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이제 그렇구나 이제 이해해서 아직은 괜찮아 이해했는데 갑자기 오 다시 일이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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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그쵸.
중등까지 또 연결된다 그러니까 또 조바심이 나긴 나요, 저도.
예. 예, 예.
어, 그러면 남들 다 오 다시 일 정도 할 때 우리 애는 언제 이거 들어가나 싶기도 하고, 그러면 요즘 황소가 점점 이 시험 범위가 땡겨지거나 그러진 않나요?
음. 범위는 똑같아요. 그, 그 마치 뭐 영재원에서 시험 우리는 선행을 내지 않는다라는 것과 같이 그 원칙은 그러한데 사고력 문제니까 애매하죠.
음, 네.
그래서 실제 내용은 혼합계산 포포즈가 그 오다실에 나오는 혼합계산이니까 그걸 알면 더 쉽게 풀고, 중학교 방정식을 알면은 방정식 문제를 뭐 우기기로 풀 수도 있지만 방정식 끌어다가 푸는 애도 있고, 그러면 푸는 속도가 좀 다르겠죠.
음, 음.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 세 가지 방법을 알고 있느냐, 아니면은 사고력으로만 풀면 되게 좀 고통스러운 그 과정이 되니까, 그래서 선행을 해놓으면 오히려 좀 편하게 간다, 이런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선행은 어쨌든 빨라져도 본질은 같은 거네요.
네. 그 선행을 시키려면은 아이도 받아들여줘야 되고 엄마도 좀 되게 고통스러운 좀 과정이 필요하긴 하죠. 음.
일 학년이 오 다시 일을 고통스러워요.
어, 어, 어.
<laughs> 말만 들어도. 근데 막 쎈까지.
지금 삼 다시 이 하고 있으니까 일 학년의 쎈은 솔직히 비추고요.
네.
왜냐 진짜 진도 빠른 친구들한테도 쎈으로 지금 해라 그러면은 하다가 아마 지쳐서 나가 떨어질 거예요. 예, 예.
혹시 뭐 디자인이나 어떤 그런 편집 부분은 뭐 그냥 무난한가요?
네. 어, 보시면은 문제가 이 정도인데, 뭐 한 페이지 문제가 막 아주 꽉 차 있는 느낌은 아닌데, 디딤돌이 상당히 널널하죠, 문제가. 한 세네 문제, 네 문제 정도.
저 예전에 어렸을 때 그 막 삼천제 이런 거 있어요.
예, 예, 예.
<laughs> 진짜 요즘도 있나요?
아, 음,
그러니까 뭔가 어떤 그런 편집에서 일단 한 단계가 너무 업그레이드 되거나 너무 올드한 스타일이거나 이렇게 되면 또 애들이 좀 질리는 것 같고, 그래도 뭔가 제가 얼핏 보기에는 또 무난해 보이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핵심을 집어준다고 하면은 뭐 당연히 자연스럽게 쎈으로 가는 게 좀 힘들어도 수학을 잘할 수 있다면 뭐 뭐든지 해야죠.
어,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애들도 자꾸 아는 거예요. 옆에 친구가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라이트 쎈을 하기도 하니까 이제 저도 라이트 쎈 하면 안 돼요 이런 소리 하고.
영어는 봤는데 쟤는 왜 더 높은 레벨 해요?
응, 응. 어, 어, 그러잖아요.
뭐.
그래서 야, 쎈은 어차피 쎈 풀어야 돼. 너 한 권 풀래? 라이트 쎈까지 두 권 풀래? 이러면 아니, 하나 할래요. 남자애들은 단순해서 쎈 하라면 해요 또.
네.
어, 어.
어, 네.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집에서는 쉽지 않아서 집에서 어머니들이 엄마표로 하시거나 홈스쿨 하시는 분들은 디딤돌 하시고 심화 교재 하나 넣, 넣어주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학원에 보내실 때 만일에 개별 진도나 이제 어, 어떤 학원을 갈 때 뭐 어머니가 이제 교재를 보고서는 좀 선택하실 수 있다 그러면은 쎈이랑 최상위 S나 뭐 쎈 플러스 최상위 하는 거 요런 게 좀 구멍이 상당히 없더라. 나중에 어디 레테를 보고 입테를 보곤 할 때 결과가 그러면 잘 나오더라.
그냥 엄마 입장에서는 그냥 일단 디딤돌 일 다시 일부터 육 다시 일, 라이트 쎈 일 때 그러니까 <laughs> 지금 세 세트를 구비하라는 말로 들려요.
네. <laughs> 전집, 전집을 다. 어.
그래서 어떻게 여기서 막 골라 골라서 하는 게 뭐랄까 참 이게 어, 이렇게 편집 능력이 참 이게 선생님들보다 안 되니까 또 좀 결국 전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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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 사놓으세요. 보면은 다 사놓고, 어, 어, 어.
결국 책장이 다 이제 디딤돌로 결국 다 이렇게 꾸며지는.
라이트 쎈이랑 디딤돌이랑은 비슷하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음.
저는 학원에서도 그렇고 저희 애 키울 때도 문제집을 양치기로 하는 거는 정말 반대예요. 그래서 막 쉬운 문제집 다섯 권 푸는 학원, 아, 그, 진짜 너무, 네, 좀, 아, 왜 저러셨을까?
음.
그러니까 속으로는
그거 답 아니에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쉬운 거 다섯 권 풀면은 심화를 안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아,
저는 안 되죠.
자가 발전은 안 되나요?
전혀 안 돼. 애가 그냥 자꾸 뭐, 예를 들면 우공비, 쉬운 문제집.
네. 네네.
예, 그냥 그거에 계속, 그러니까 이제 상담하실 때 뭐 풀었어요? 원래 문제집? 그러면은 우공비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왜냐 학교 단평보다 쉬우니까 우공비가. 예. 언제 끌어올리지? 왜냐면 저는 두 권이나 보통 두 권에서 세 권을 풀리는데 쎈을 밑으로 까니까 제일 밑이 쎈인 거니까 어렵, 어렵죠.
네.
사실 가시밭길을 가는 거죠. <laughs> 근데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쉽더라도 이렇게 탁 뭔가 완결 지은 느낌이 더 뭔가 산뜻하다고나 할까?
어, 그래서 아는 엄마들은 좋아하시고, 근데, 어, 요새의 그 트렌드는 애가 일단 집에서 찡찡대지 않는 걸 원하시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해냈다고나 할까? 네.
학원에서 다 해결하고 숙제를 해도 디딤돌은 조금 더 편하게 하는데 쎈은 엄마랑 좀 싸우면서 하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저도 숙제 낼 때는 꼭 복습식으로 숙제를 내고, 그 어려운 C스텝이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그건 숙제로 절대 내면 안 되고 학원에서 풀고, B스텝의 맨 뒤도 어려우니까 학원에서 와서 풀고, 엄마랑은 A랑 그 B의 쉬운 부분 풀고, 그 서로 가정도 평화로워야 되고 이제 학원에서도 잘 이제 서로 돌아가야 되니까 톱니바퀴 돌아갔듯이 그래서 그렇게들 많이 이제 좀 디자인을 해드려요.
네.
근데 근데 뭐 디딤돌 해도 되죠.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은 디딤돌하고 최상위도 잘 풀더라고요. 근데 그냥 저는 일반 애들을 대상으로 실험, 실험 아닌 실험을 하였는데, 아, 최상위가 점점 멀어지더라고.
아니. 네.
그렇게 쉬운 거로만 풀면은. 그래서 특히 오 다시 일부터 좀 길이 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디딤돌 해도 상관이 사실 없는데 오 다시 일에서는 어, 애 그냥 목구멍까지 심화를 한번 끝까지 해보는 경험이 필요하고요. 오 다시 이는 또 그 정도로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음.
거기는 뭐 중등이랑 그렇게 연계가 막 된다고 그런 건 아닌데 육 학년 거는 일 학기, 이 학기는 또 중요한 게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부분이 또 되게 연계돼서 나오니까는 거기도 좀 중요하고. 근데 어쨌든 오 다시 일은 잘 해놓고 구멍 없이 가야 된다.
오다시 쎈 주문.
일단 집에다가 놓으시고, 예, 예,
<laughs> 네, 정리 완료. <laughs> 네. 아무튼 근데 이거 확실히 듣고 나니까 좀 정리되긴 해요, 진짜.
예. 어, 어.
네.
그 디딤돌 사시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이제 일 층에 이렇게 디딤돌 깔아놓고 <laughs> 이렇게 이 층에 그래서 오늘 이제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럼 이제 일 층 꺼내고 오늘 이제 해볼 만하다 그럼 이 층 꺼내고.
예, 예. 탑을 쌓아야죠. 디딤돌로 마음의 안정감을 얻고. 음. 아니, 진짜 그런 건 있어요.
음.
애가 수학 숙제할 거나 막 찡찡대고 잠깐, 어, 집에서 좀 트러블이 날 수 있거든요.
음.
다 누구나 고비가 있는데 그럴 때 디딤돌을 주는 거예요.
어.
<laughs> 그러면 애도 자신감이 생기고, 근데 소심한 친구들이 진짜 있어요.
음, 어, 그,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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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요걸로 집에서 복습한다 그러고, 음.
성취율도 좋고. 저는 이제 할머니랑 공부할 때 이제 디딤돌을 하면 잘하더라고요.
아, 어, 아, 아, 할머니가 공부도 시켜주세요.
아니, 아니, 이렇게 해, 이렇게 말을 하면 이게 이렇게 약, 여, 예, 약한 버전이 들어갔을 때 이제 디딤돌이 좀 효과가 있고 점점 이제 난이도가 세질수록 아기가 이제 책상에서 없어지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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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하기. 음, 맞아.
<laughs> 도망가죠.
그래서 문제집을 어, 두 권 이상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해결이 안 되는 책 하나랑 혼자서 복습식으로 그렇게 이제 술술 풀리는 디딤돌 같은 책 이렇게 해가지고 학원에서는 그래도 학원이 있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음.
얘가 원래 못 풀던 거를 한 단계 올려주는 게 학원이니까 최상위든 쎈의 뭐 C단계든 이런 거를 풀리도록 그 학원 교재용 따로, 그 다음에 숙제용 교재 따로 이렇게 되면은 제일 이상적인 것 같아요.
음. 학원 가면 왜 이렇게 잘 풀어요? 어려운 걸?
좀 혼내니까.
<laughs> 저, 저도 마찬가지.
<laughs> 응, 응,
오늘 친구가 이렇게 풀다가 선생님 힘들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원래 힘든 거야.
응, 어.
<laughs> 바로 또 그냥 선생님도 <laughs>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학원의 매직이 약간은 있긴 하네요, 진짜.
음, 그러니까 집에서처럼 받아준 사람이 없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특하긴 하더라고요.
집에는 그냥 누워버리면은 끝이잖아요. 그냥 노는 거지, 근데.
네.
저희 애도 그래요. 그래서 누구 친구 있으면 또 잘 하더라고, 그래도.
어, 그래. 맞아, 맞아요.
예, 예. 좀 또래 그 peer pressure는 좀 있는 것 같아.
예, 네.
근데 친구가 뭐 그렇게 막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어요.
네. 음,
그냥 친구가 공부를 하고 있으면 난 억울하지 않아. 그냥 하는 거야. 예, 예.
그쵸.
그냥 기분 탓인 거죠.
예. 음.
집 가면은 어, 집은 쉬는 곳이다.
음, 너무 주변에 진짜 많은 요소들이 있고, 형제자매 있으시면은 막 비교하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큰애 때는 집에서도 막 숙제 더 빡세게 시키고 그랬는데 저도 이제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집 가면 저도 쉬어야 되는데 나는 폰을 보고 있는데 뭐 말은 이제 톡방 관리와 일의 연장이다라고 하지만 사실 전 힐링의 시간이죠.
예, 맞아요.
그래서 막 하는데 애가 이제 엄마가 폰을 하고 있으면은 귀신같이 숨어서 조용히 숨도 안 쉬고 어디서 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까먹는 거야, 존재를 자꾸. 그래서 어, 그래서 <laughs> 어.
저희 애도 그래요. 알아. 엄마가 지금 <laughs> 관심사가 여기 사이버 세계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어느새 시간이 한 시간이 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애기들도 숙제하면서 이제 그런 게 느는데, 그래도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쉬운 문제도 연습시키면은 가서 또 학원 가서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잘하고. 음. 오늘 잘하고 갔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laughs> 오늘 또 힐링 타임으로 이제 베스킨 갔다가 이제 뭐 집에 왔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